뭐든지 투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북한 민간인 한 명이 군사분계선을 넘어 남한으로 귀순했습니다. 이는 새 정부 출범 이후 첫 귀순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 불거졌던 귀순자 강제 북송 논란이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며 이재명 정부가 이번 귀순자에 대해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대한 다양한 전망과 함께 찬반 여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강제 북송을 찬성하는 측은 주로 국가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강조합니다. 만약 귀순자가 북한에서 살인 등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거나 남한 사회 교란을 목적으로 침투한 간첩일 가능성이 있다면 국내 편입을 허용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주장입니다. 과거 사례처럼 흉악범을 국내에 수용하는 것은 국민적 반발을 초래할 수 있고 국내 치안에도 위협이 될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또한 모든 귀순자에게 무조건적인 보호를 제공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과 북한을 자극하여 남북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외교적 현실론도 강제 북송의 근거가 됩니다. 반면 강제 북송에 반대하는 측은 인도주의적 가치와 대한민국 헌법을 최우선으로 내세웁니다. 우리 헌법은 북한 주민을 대한민국 국민으로 간주하므로 귀순 의사를 밝힌 이상 적법한 절차와 재판을 통해 신원을 확인하고 보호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간첩 혐의가 있더라도 이는 정당한 수사와 재판을 통해 가려져야 할 문제이지 임의로 북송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강제로 북한에 돌려보낼 경우 해당 인물이 심각한 인권 침해를 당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국제법상의 강제 송환금지 원칙 위반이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강제 북송은 기존 탈북민들에게 큰 불안감을 안겨주고 앞으로 북한 주민의 귀순을 막아 장기적인 통일 정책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정치적 목적이나 외교적 고려로 귀순자의 인권을 침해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이번 귀순 사건은 이재명 정부의 인권 안보, 외교 등 다양한 측면에서 복합적인 과제를 안겨줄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든 국민적 논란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투표 댓글에 좋아요를 눌러 투표해주세요.